전국 최고 영천포도, 영천포도, 영천포도 조기 출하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예, 감사합니다. 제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원래는 긴 장마와 고온으로 포도 숙기가 불안정하여 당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도는 오르지 않아 걱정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포도 수확 시기를 잘 지키고 완숙된 포도만 수확하여 출하하도록 농업인들이 앞장서야 될 때입니다. 우리 영천농협 포도공선회가 앞장서서 영천 포도가 전국 1등 포도가 될 수 있도록 조기 출하 근절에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천농협 성영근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저희의 건강을 하십시오.
우리 윤성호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갑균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애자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좀 너무 빠른 편이라서 저희가 또 조기 출하 그리고 당도가 오르지 않는 포도가 출하되는 게 되지 않을까 많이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교육에 앞서 재배 농가들이 앞장서서 조기 출하를 건절하자는 의미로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영천포도 조기 출하 전국 최고 영천포도, 영천포도, 영천포도 조기 출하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교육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원래는 6월 말 7월 초에는 유례가 없이 많은 그 하루에 시간당 강수량이 정말 그 동남아에서나 볼만한 그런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일부 수재가 났는 지역도 있고 그 물이 한 번도 안 넘었던 제방이나 그 제천이 이렇게 넘은 경우도 오늘 많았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또 이어진 지금 거의 20일째 계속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포도를 농사를 짓는 입장에서는 저녁에 좀 시원하고 낮에는 햇빛이 짱 들면은 당도도 잘 오르고 그 건강한 포도 재배하는데 유리한데 지금은 너무너무 덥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샤인, 거봉, 캠벨 이렇게 세 가지 품목이 시장에서 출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출하량으로 봤을 때 포도 전체 출하량이 현재 시설 포도 출하량은 70%가 샤인이나 거봉으로 재배하던 것을 샤인머스켓으로 재배가 전환되면서 여러분들도 이제 가락동 시세표를 관심 있게 매일 보고 계시라 생각됩니다. 9장이 샤인머스켓이고 거봉이 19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팔리고 있는 가격도 코스트코에 지난주에 샤인이 27,900원, 거봉이 25,900원, 캠벨이 26,900원, 세 가지 품목이 다 2kg입니다. 굳이 샤인머스켓 안 지어도 예전에 캠벨 지을 때 얼마나 수월하게 농사 지으셨던 기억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제 샤인이 이제 고급 과일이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국민 과일입니다. 모든 품목 중에 가장 많이 팔리고 판매 기간이 가장 긴 그냥 국민 과일입니다. 여러분들도 내 포도를 정말 남들보다 두각을 나타내게 지시려면은 남들보다 적게 달아야 되고 남들보다 당을 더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퍼포먼스 자체도 내가 팔았는 물건, 내 이름을 달고 나갔는 물건이 누군가가 다시 찾아줄 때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적으로는 물론 추석 직전이 가장 비싼 게 맞습니다. 그때 출하를 만약에 여기 있는 분이 다 한다면은 그 이후에는 아무도 샤인을 안 먹을 겁니다. 풀맛만 나고 단맛이 안 나는 포도를 먹고 난 뒤에 원래 포도는 다 이렇구나 생각하고 추석에 모여가지고 가족들끼리 원래 샤인은 다 맛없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또 재작년처럼 판매량이 급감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상황은 소매점 위주로, 마트 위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복숭아, 자두, 포도가 지금 과일 현재 그 수확하자마자 나오는 작물로 이렇게 마트에 팔리고 있는데 유통업계에서는 전년 대비 수량은 60%, 가격은 40%, 판매 줄었는 게 아니고 전년 대비 40%밖에 안 팔리고 가격도 40% 정도 되고 판매는 한 60% 정도 되는데 줄었는 게 40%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경기 침체, 선거도 있었고 그 이후에 지금 여러 가지 유가도 오르고 우리 공공요금도 오르면서 쓸 돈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도 금융업을 하고 이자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은행 일을 합니다. 농협에서도. 저희가 봐도 금리가 작년 올해 꽤 많이 올랐고 또 약간 내린 부분도 있지만 저희 작년에는 그 공판장 지점이 제가 지금 있는 사천유통센터 공판장 지점 소속이었습니다. 그래서 공판 사무소는 공판장 지점과 화남 지점으로 좀 분리해 놨습니다. 그 머루포도 특자 3kg, 총 물량은 3kg 박스를 17,000개, 그리고 상이 21,000개, 그 사인 특이 40,990개, 그리고 화남 지점은 머루특이 22,000개, 머루 상이 2만 개, 샤인 특이 3만 개. 특이점은 저희가 머루상은 농협유통하고 롯데마트 행사용으로 저희가 매입을 해서 가격을 먼저 고지해드리고 매입을 해서 그 한 2주 만에 다 팔아버립니다. 특이점은 처음으로 상자 판매량이 41,000개고 특자 판매가 17,000개, 22,000개에서 39,000개입니다. 상자가 더 팔렸습니다. 이유는 작년에도 산 거는 많이 나갔어요. 그런데 가격을 저희가 제대로 붙여놨는 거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나갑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은 무릎 특자가 14,000원에 정산해드렸고 여러분 통장에 꼽힌 금액입니다. 그리고 머루 상자가 11,500원. 이게 또 저희가 팔 게 많았습니다. 11,500원이 일대 물건을 저희가 11,500원이라고 알려드렸을 때는 시장 시세가 제가 11,000원 정도 됐거든요. 상자를 11,000원 정도 됐는데 500원 더 줘야 저희한테 물건 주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11,500원을 했더니만 우리가 물건을 받아서 롯데마트로 처음으로 들어갈 때는 7,500원, 8,000원 했어요. 이 가격차가 4, 5,000원 나버리니까 특 내실 분까지 특작업하러 준비하신 분까지 상으로 담아가지고 다 주셨습니다. 왜? 특이 10,500원, 10,000원입니다. 공판장 시세로. 그것을 7% 떼고 운임 떼고 내 손에는 8,500원, 9,000원 진다고 판단하시니까 11,500원 준다니까 특도 다 돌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양도 꽤 됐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상자 가격이 좋았다. 그리고 반면에 농협은 거의 안 남겼다. 그리고 4인 특자는 저희가 쉬는 날 없이 거의 다 받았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들어온 양은 전년 대비해가지고 한 절반 수준 들어왔습니다. 물량이 공판장이 4만 개, 화남지점이 3만 개, 한 7만 개 들어왔는데 그 전에 한 12만 개 정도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유는 저희가 품위를 좀 강화했더니만 아예 포기하고 안 들어오신 분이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제 1.5kg 기준했을 때 두 송이만 받으니 들어갈 수 있는 킬로그램 수가 최하한선이 저희가 또 600을 잡아놨습니다. 600, 900 합치면 1.5kg, 700, 800 합치면 1.5kg, 750, 750 합치면 1.5kg. 요 세 가지 정도밖에 못 들어가거든요. 굉장히 농사를 내가 좀 크게 지었다. 커서.